할렐루야. 오늘의 본문은요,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그럼 오늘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 새벽에는요, 본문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요, 모든 삶이 항상 다른 방향, 다른 상태로 바뀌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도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는 우리가 원하고 바라던 대로 가기보다는 전혀 예상치 못한 환경으로 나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우리는 잘 느끼지 못하지만 사실 우리가 나아가는 그 모든 순간마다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 원한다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을 더욱더 증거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보시면 바울 사도는 은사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로 각각의 은사를 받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시간도 함께 본문 육 절에서 팔 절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곧 오늘 말씀은 이 세상에서 우리의 기술과 능력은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 봉사를 위해 쓰일 수 있도록 그 기능을 설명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 절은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개인적으로 뛰어난 기술과 능력을 가진 것에 대해 스스로 자만할 수 없는 그 이유는 바로 우리 야훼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분의 은혜로 우리 모두에게 선물로 은사를 나눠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님께서 세워주신 교회 안에는요, 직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 안의 모든 직분은 교회 안에서의 서열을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주님으로부터 받게 된 그 직분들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경험한 뒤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다 보니 따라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교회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보게 되면 뷔페식으로 음식을 먹게 될 때 서로 앞에 서려고 하는 것을 보는 것을 가끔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한 번쯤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원하고 바라는 일에 대해서는 모두가 다 앞자리에 서려고 하면서도 예배 시간에는 맨 앞자리보다는 자연스럽게 뒷자리, 그것도 구석에만 앉으려고 하는 거 아니, 아닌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 위해선 반드시 성실함과 부지런함으로 그리고 즐거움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데, 이것을 우리가 올바로 경험하며 살아가기 위해선 반드시 예배 앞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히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은사, 곧 저마다 다른 하나님의 선물을 가지고 있으니 그것이 예언이면 믿음의 정도에 맞게 예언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에 순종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가르치는 일이라면 가르치는 일, 권면하는 일이라면 권면하는 일, 나누어 주는 일이라면 순수한 마음으로 나누는 일, 지도하는 사람이라면 열성으로 지도하는 일, 그리고 베푸는 사람이라면 기쁜 마음으로 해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주신 그 귀한 은사대로 오늘 하루도 각자 성도님들께서 계신 모든 곳에서 주어진 은사에 따라 주님의 귀한 영광을 더욱더 드러내면서 살아가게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화요일 새벽에도 우리 모두 함께 예배 드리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게 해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귀한 시간 본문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올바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모두가 주님께서 주신 귀한 은사를 받아 이 세상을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우리의 은사가 무엇이든지 간에 오직 주님께 귀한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더욱더 증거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마주한 환경이 힘들고 어려움이 가득하다 할지라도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 되신 주님의 뜻 가운데 순종케 하여 주셔서 무엇이든지 간구하고 무엇이든지 믿음으로 구한 것은 받은 줄 믿는 믿음 가운데 더욱더 주님께 귀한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우리의 모든 발걸음 인도해 주신 분은 오직 주님이시오니 끝까지 이 믿음의 길 우리가 포기하지 않냐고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사대로 오직 주님께 귀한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그리고 북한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회개하오니 거룩하신 주의 보혈로 덮으사 이 모든 나라들 정결케 하여 주셔서 오직 대통령과 총리부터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올바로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의 뜻 안에서 주님께 귀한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지 아니하도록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지켜주셔서 주님의 귀한 영광 드러낼 수 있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북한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호주 땅에도 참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